전 그렇게까지 몸이 망가질 줄 몰랐어요. 태어나서 처음 느껴보는 좌절감이었거든요. 몸을 볼 때마다 자존감이 낮아졌고 다시 돌아오겠지? 라는 막연한 희망과 기다림은 결국 소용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시작했어요. 5분, 10분, 가능한 시간만큼 계속 하다 보니까 몸이 어느새 변해갔고 변하는 재미에 계속 하다 보니까 어느새 몸이 돌아와 있더라고요. 너무 큰 목표로 지치기만 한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 작심삼일 포기하지 말고 하루 5분, 10분 짧게라도 꾸준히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운동을 시작하셨다면 여러분도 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해보시죠.
자, 반갑습니다. 오늘 1차입니다. 1차입니다. <laughs> 오늘 하체 집중된 오늘 루틴, 오늘도 깨알 같은 재미를 포함하고 있으니까 함께 한번 즐겨보실게요. 첫 번째 동작은 보여줄까요? 1, 2, 1, 2. 저 마주보고 갈까요? 자, 측면 보여드릴게요. 준비! 출발할게요. 오케이. 1, 2, 1, 2. 자, 스쿼트 발을 계속 쿵쾅, 쿵쾅. 오케이. 턱 당겨야 되고요. 가슴 열어야 되고요. 턱 당겨야 되고요. 가슴 열고요. 손을 뒤로 보내면서 등에서의 긴장도도 조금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가슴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듯한 손짓을, 그 손을 뒤로 쓱 보내는 거예요. 오케이. 두 번째 동작은 자, 발 뒤쪽 한짝 살짝 보내고요. 발이 바닥에 한번 붙어 있다가 올라오죠. 다시 1, 2, 1, 2, 1, 2. 자, 동작을 익히면서 우리 몸의 균형 감각도 체크를 하면서요. 다시 1, 2. 두 번째 동작은 조금 조금 쉬어가는 장면이라 보면 되겠죠? 1, 2, 3, 1, 2. 발을 더 뒤쪽으로 보내면서. 오케이, 그만. 세 번째 동작을 보여주실게요. 저 마주 봐야겠다, 그죠? 동작을 스플릿. 자, 밑에서 바운스예요. 보여주세요. 1, 2. 다시 내려가고 다시 후. 화면에 보시면 우리가 앞으로 내놓고 있는 이 발이 뒤꿈치가 쓱 몸이 올라갔을 때 뒤꿈치 같이 올려주고 내려오면서 발바닥 다시 2, 다시 1, 2. 엄청 괴롭습니다. 1, 2, 다시 1, 2. 자, 그만. 다음 동작은요, one leg deadlift 보여주시죠. 다시. 오케이. 쓱. 이 동작을 갈 건데 엉덩이에서부터 등, 몸통까지의 정렬이 반드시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가 계속 가슴을 이렇게 연 상태에서 내려가고 이렇게 쓱. 다시 1, 2, 3, 1, 2. 가능한 뒤쪽 발의 무게중심이 많이 부과되지 않도록 조금 유의하면서 이렇게 가시면 훨씬 더 앞발 쪽에 앞발 그리고 허벅지 뒤쪽 그리고 허리는 끝까지 보호해야 되니까요. 가슴을 계속 크게 열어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다시 다음 동작은 스쿼트에서 <laughs> 사이드로 이동해 맞죠? 이동 준비 가볼까요? 1, 2. 다시 내려가서 점프, 스탠딩, 내려가서 측면 준비, 홀드. 오케이. 자, 지금 수현 씨는 좌우로 꽤나 먼 거리를 이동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게 어렵다면 이동의 폭은 그렇게 집착 안 해도 돼요. 저희가 지금 운동을 하면서 저희 흐름에 그만 계속 따라오는 게 엄청 중요하니까요. 준비하시고 스쿼트하고 힐 터치를 할 거죠. 준비, go! 1, 2, 오케이. 1, 1 and 2. 다시. 오케이. 다시. <laughs> 재미 요소예요. 재미 요소예요. 1, 2. <laughs> 자, 재미 요소예요. 1, 2. 정점에 잠깐, 잠깐 버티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1, 2, 3. 그 다음 동작도 이 동작과 조금 유의한데요. 유사한데요. 자, 저 마주 보시고 curtsy lunge 갈 거예요. 두 발 정면 두고 한 발 먼저 뒤로 빼볼까요? 오케이. Hold 1, 2, 1. 이 상태에 잠깐 홀드를 해야 되죠. 그래야지 저희 템포의 박자가 이렇게 맞아요. 근데 이게 버티는 게 관건입니다. 그렇죠? 1, 2. 우아하고 아름답게 버텼다가 다시 내려가서 무릎이 지나치게 개입하지 않도록 하려면요. 지금 우리가 지지하고 있는 이 발바닥에서 무게중심을 적절하게 잘 배분을 해줘야지만 우리가 지금 이쁜 하체 라인을 만들 수가 있다. 와와와! 자, 저희 마지막 한 세트. 자, 가볍게 1, 2, 1, 2. 가슴 크게 열어주세요. 준비, 출발. 1, 2. 자, 다리를 벌리고 오므리고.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동작하시다면 흐름에 맞춰서 내가 꾸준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8초만 더 가볼게요.
오케이. 이런 운동의 특징은 저희가 자꾸 템포가 나오니까 쉴 수가 없어. 맞죠? 발을 뒤로 길게 보내고 올리고 다시 1, 2. 이 동작은 과다하게 힘을 쓰는 동작이 아니에요. 가볍게 보내고 올리고 턱은 당기고 가슴 크게 열고 1, 2, 후. 한쪽 무릎이 엄청 열심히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더 중요한 거는 굳건하게 지지하고 있는 내 발에서의 발바닥 역할이에요. 자, 다시 이 동작 엄청 어렵다, 맞죠? 약간 고통스러워요. 참아볼게요. 준비, 내려갑니다. 1, 올라오고 내려가면서 쓱 바운스 느낌으로 후. 몸이 크게 내려왔다가 쓱 빠져들듯이 계속 그 흐름을 유지하는 거예요. 다시 가슴 크게 열고 내리고. 몸이 자꾸 앞으로 기울어지면 안 돼요. 몸이 한쪽으로 돌면 안 돼요. 저 봐야 돼요. 몸이 한쪽으로 꺾이면 안 돼요. 다시 계속 셋, 둘, 하나. 자, 그 발 그대로 데드리프트 갈게요. 다시 천천히 1, 2. 물론 저희가 지금 이 데드리프트 이런 동작들은 무게가 있으면 있을수록 도움이 되겠지만 저희가 지금 할 수 있는 여건에서 집중하셔서 최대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바른 자세를 계속 이렇게 유지하는 겁니다. 오케이? 둘, 다시 1, 2. 자, 그 다음 동작은 <laughs> 고통스럽습니다. 자, 이쪽에서 이렇게 움직일게요. 이쪽으로 먼저 올까요? 오케이. 가운데서 조금 더 이쪽으로 오셔서 준비. 1, 2. 그렇죠. 다시 1, 2. 너무 잘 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도 두 발 가볍게. 자, 5초. 그만. 스쿼트 1 and 2. 스쿼트 1 and 2.
1 and 2예요. 다시 스쿼트 1 and 2, 1 and 2. 박자 집중하세요. 다시 1 and 2. 오케이. 흥미 요소로 배치한 동작이었고요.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동작은 자, 힐 터치 가겠습니다. 준비. 집중. 균형 잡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하나, 둘, 다시 홀드, 멈추고. 그렇죠. 자, 마지막까지 저희 이제 15초만 더 하면 돼요. 저희가 준비한 오늘 마지막 동작이니까요. 가슴 크게 열고 손이 터치하는 동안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몸이 너무 딱 서 있으면 안 되고요. 엉덩관절을 중심으로 약간의 경사를 지금처럼. 오케이. 자, 저희가 오늘도 저희 시리즈가 다 맨몸 운동이지만 저희가 이렇게 맞죠? 쉬는 시간 동안 막 칼같이 탁탁 규격시키면서 동작을 훅훅 밀어내다 보면 꼭 저항이 없더라도 충분히 원활한 동작 그리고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어땠어요? 오늘 동작 괜찮았어요?
네, 저는 맨몸 운동밖에 안 하는데 계속 계속 몸이 바뀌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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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은 결과 다들 얻어갈 수 있어요. 괜히 없는 장비빨 탓하지 말고요. 우리 의지력만 가지고 지금처럼 루틴 끝까지 한번 가져가 보시면 정말 모두에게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요. 저희 다음 루틴 또 준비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